47장 13절에서부터의 말씀을 살펴보면 계속되는 기근 속에서 요셉이 취했던 이 탁월한 이 기근 정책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양곡 정책 실시와 더불어서 새로운 토지법과 그리고 조세 제도를 확립해 나감으로 인해서 이를 통해서 애굽 왕권을 더욱더 강화시켜 나아가는 요셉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지혜롭게 여러 가지 정책들을 행하며 나가는 그 가운데서 이 기근을 통해서 고통받고 있는 이 백성을 구제하는 그런 모습까지 함께 더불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이제 자신의 죽음이 임박함을 느꼈던 이 야곱이 이 요셉을 불러서 그에게 유언을 남기는 그런 내용이 함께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자신이 죽거든 자신의 시신을 이 가나안 땅 선영에 장사해 줄 것을 당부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더욱 헌신하고 충성하는 성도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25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애굽 백성들이 이제 요셉에게 자신들을 이 기근의 이 위협 속에서 자신들을 살려주었기 때문에 이제 자신들이 바로의 종이 되겠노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 땅을 경작하고 그 땅에서 나오는 수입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세금으로 바치라고 하는 그 요셉의 명령에도 아무런 거부감 없이 오히려 감사를 표하고 충성을 다짐하는 그런 애굽 백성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이게 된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들에게 베푼 그 은혜를 분명하게 기억하고 그리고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요셉을 통해서 자신들이 받은 그 은혜와 그 요셉을 통해서 자신들이 받게 된 그 혜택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자신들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이 그러한 바로에게 그 수익의 5분의 1을 세금으로 그들에게 바치며 그 땅을 경작하라고 하는 그 요셉의 말에도 아무런 거부감 없이 그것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고 더욱더 바로에게 충성을 다짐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요셉이 자신들의 생명을 구해 주었기 때문에 그 사실을 그들은 기억하고 그 은혜에 더욱더 감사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애굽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언제나 은혜를 베푼 대상에게 더 감사를 표하며 그가 받은 그 은혜를 더욱더 보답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낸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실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은 그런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그 위대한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내가 하나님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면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고 있는 애굽 백성들과 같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헌신과 충성을 다하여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를 더욱더 힘써 보답하며 나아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망각하고 그 은혜를 보답하려 하지 않는 그런 성도들의 모습이 이 시대에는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께 받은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가 나에게 있어서 더욱 감사한 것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다면 오늘 본문 속 애굽 백성들과 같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힘써 감사와 헌신을 다짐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진실이 섬기라는 사무엘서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겨서 내가 지금까지 주어진 이 인생의 여정을 살아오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와 그 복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떠올려서 그 은혜와 사랑에 내가 모든 것을 온전히 보답하며 나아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의 100만 분의 1이라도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보답하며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을 나타내고 증거하며 살아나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은 더욱더 기뻐하시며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받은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 그 은혜와 그 사랑에 더욱더 보답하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을 바라보는 삶을 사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29절에서 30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제 자신의 때가 다 되었음을 직감한 야곱이 이제 아들 요셉에게 유언을 남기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야곱은 자신을 애굽 땅에 장사하지 말고 반드시 가나안 선영에 장사해 줄 것을 그에게 간곡히 부탁합니다. 요셉으로 하여금 자신의 허벅지 아래 손을 넣고 이 맹세케 함으로 인해서 자신이 요셉에게 당부한 그 모든 것들을 반드시 지켜줄 것을 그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모습은 야곱의 소망이 얼마나 큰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간절한 것인지를 잘 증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은 왜 자신의 선영 가나안 땅에 자신이 묻히기를 이토록 소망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야곱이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조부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4대 만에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라는 그러한 약속을 창세기 15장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야곱 당사자에게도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때문에 야곱은 지금 하나님의 약속이 당장 성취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자신의 자손들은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인도되어질 것을 야곱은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야곱은 자기의 자손들이 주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더욱더 잊지 않고 확신케 하기 위해서 이제 자신이 죽으면 자신의 시신을 가나안 땅 막벨라 굴에 묻어달라는 그러한 요청을 요셉에게 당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그 약속을 쫓아 살아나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놀라운 약속을 그에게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영원한 가나안 땅 천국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때문에 우리도 야곱처럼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의 성취를 확신하고 그리고 그 약속의 소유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늘에 소망을 두며 살아나가는 천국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말씀, 그리고 그 위대한 약속의 말씀들은 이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늘 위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여서 아무런 가치가 없는, 그리고 영원하지 않는 유한한 그 세상의 허망한 것들에 소망을 두고 마음을 품고 사는 그런 어리석은 백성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영적인 시선을 하늘에 두고 살아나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이 반드시 나에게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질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결코 좌절하거나 흔들림 없이 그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약속을 늘 믿고 의지하여서 더욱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올곧은 신앙과 믿음의 자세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힘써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바라보며 그 약속의 성취를 꿈꾸고 소망함으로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안식과 평안을 소유하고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